2025년 1월 6일 지금 시간은 7시고요. 네 번째 자기 전 마지막 식사를 알려드릴게요. 이게 뭐냐면요. 제가 6일 전에 담근 석박지 넣고요. 그리고 김치 사왔어요. 이거 김치찌개 끓여 먹으려고. 아, 오래간만에 김치찌개가 땡기네요. 제가 김치찌개 좋아하거든요. 요 석박지 넣고 비비고 사온 김치 넣고요. 여기다가 삼겹살 아까 산 거 400g 넣었어요. 400g. 그리고 요 마지막에 두부 넣고 이렇게 김치찌개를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. 아우, 맛이 아주 기가 막히네요. 그리고 강황 찹쌀밥 200g에요. 김치찌개에는 또 계란 후라이가 국룰이죠. 국룰. 이렇게 해서 마지막 네 번째 식사를 한번 먹어볼게요.